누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은요, 예수님을 향하여 질문하고 있는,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냐? 당신이 누구냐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그동안에 우리들이 살펴보았던 누가복음은요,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할례 받으심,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셨죠. 그 모습을 통하여, 그 내용을 통하여 예수가 누구이시냐? 참 하나님이 되시며 참 사람이신 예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참 하나님과 참 사람이신 예수님께서는 약속된 메시아, 약속된 그리스도가 되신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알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누가복음 사 장을 통해서는 그 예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셨어요. 나는 보냄을 받았다. 왜 예수님께서 보냄을 받으셨냐 그러면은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보냄을 받았다라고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 내가 온 이유가 있다. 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기 위하여 내가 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누가복음 오 장 말씀을 살피고 있는데, 바로 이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누가복음 오 장이 해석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예수님께서 오셨죠. 왜냐 그러면은 죄인을 회개시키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오셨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신 예수님께서 오늘 십이 절로 십육 절 말씀 고치셨습니다. 누구를 고치셨냐 그러면은 나병 환자를 고치셨습니다. 이 십이 절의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말하는데 어떻게 말하냐 그러면, 예수님 나를 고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 나를 고쳐주세요. 예수님은 나를 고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예수님 나를 어떻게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요. 당신은 깨끗하게, 깨끗하게. 병에 대하여 나병이 걸렸잖아요. 병이 걸렸잖아요. 예수님, 당신이 나를 고쳐, 고치기를 원합니다. 고쳐주세요. 당신은 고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도 그 나병에 대하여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나병이 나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너의 나음을 제사장에게 깨끗하게 되어졌다는 것을 제사장에게 입증하라. 깨끗하게 되어졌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고 있냐 그러면 레위기 십삼 장 사십육 절을 통하여 알듯이 성경에서는요, 특별히 나병을 어떻게 어떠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냐 그러면은 부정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병이 걸린 사람은 부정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은 사십, 레위기 십삼 장 사십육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공동체와 분리되도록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나병이라는 것은 부정한 것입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은 하나님의 공동체에 함께 할 수 없어서 분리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곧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느냐, 무엇을 상징화하여 말씀하냐 그러면은 죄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나병에 걸렸다는 것은 그때 당시의 인식은 바로 죄인이다, 죄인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 죄로 인하여 부정하고 그 죄가 죄에, 죄에 묻은 사람은, 죄에 걸려 있는 사람은 분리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 장 삼십이 절 이 죄인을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불러서 회개시키기 위하여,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누가복음 오 장에서는 나병 환자를 예수님께서 치료하심의 방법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깨끗하심의, 깨끗하게 하심의 방법인 말씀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깨끗하게 하셨냐 그러면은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셨다, 그에게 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만으로도 이 나병을 고치실 수 있었으나 특별히 오 장에서는 이 나병 환자를 고치심, 깨끗하심의 방법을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는 이 나병 환자의 정도를 말합니다. 그 나병 환자의 정도가 어떠했냐 그러면은 온몸에 나병이 들린 사람, 부정한 자였어요. 그런데 그 부정한 자 중에서도 아주 부정한 자, 극하게 부정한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 부정한 자에게 손을 대면은 안 됩니다. 이 부정한 자를 접촉하면 어떠한 자가 돼버려. 부정, 접촉한 사람도 부정한 자가 돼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래도 그 부정한 자인 나병 환자를 향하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 그러면은 레위기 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이 의미는 손을 내밀어 그를 대셨다, 만지셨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 그러면은 안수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라는 의미는 하나됨. 너와 나는 하나인데, 너와 나는 하나인데 어떻게 하나냐 그러면은 전가시키기 위한 하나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을 내밀어 대셨다라는 것은 안수의 의미를 가지시고, 이 안수의 의미는 하나 되어지는 것, 그리고 전가되어지는 것이라는 것이요. 이것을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 우리의 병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 담당하시고 짊어지셨다, 전가받으셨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연약하고 병든 것이라는 것은 무엇을? 죄를, 죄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의 죄를 안수하심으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심으로 안수하심으로 뭐 하셨어요? 전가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나병 환자를 대신하여 대신하여 그의 연약함과 병을 짊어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에서 오늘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말씀의 핵심이 무엇이냐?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나병은 부정한 자 중에서도 가장 부정한 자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부정한 사람도 누구는, 누구는? 예수님은 대신하심으로 깨끗하게 하시며 구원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있어요. 뭐 하기 위하여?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기 위하여. 죄, 나병, 죄 회개시키고 안수하심으로 대신 지심으로 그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이시다? 예수님이시라는, 잘 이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한번 보세요. 자, 그리고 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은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등장하냐 그러면은 그들의 관심이 무엇이었냐? 중풍병자를 메고 온 사람의 관심, 중풍병자의 관심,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사람들의 관심, 그리고 지켜보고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관심, 그것은 고침을 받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고치실 수 있나 없나, 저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나 받지 않는가가 바로 그들의 관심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말씀을 하십니다. 자, 특별히 특별히 어떠한 사람이 있었냐 그러면은 중풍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죠? 그리고 누가 있었냐 그러면 중풍병자가 있었어요. 자, 그들을, 그애들에게, 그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중풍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야, 중풍병 든 사람, 이 사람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중풍병자에게 말하는 거예요. 중풍병자에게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기분이 어땠을까요? 응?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 예수님, 그거 말고요. 이렇지 않았을까요? 중풍병자를 열심히 메고 온 사람. 근데 말씀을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어땠습니까? 그냥 예수님 앞에 갈 수가 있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수고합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에 이 중풍병자를 내려놓는 수고와 열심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다고요? 어, 너 죄사함 받았다. 어땠을까요? 아, 예수님, 그거 말고요. 우리들은 그렇지 않을까요? 특별히 본문은 이 말을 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반응을 말씀합니다. 오 장 이십일 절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가 신성모독을 하였다는 것이요. 왜 하나님인 척 하냐는 것이요. 야, 예수라는 저자 돌로 쳐 죽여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였다는 이 생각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시작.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우리들이 마태복음을 통하여 살펴보았죠. 우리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무엇이 더 쉽냐 그러면은 일어나 걸어가라 라는 말이 더 쉽다는 것이죠. 자, 이것을 잘 이해하고 오 장 이십사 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왜 이 말을 먼저 했냐? 왜 이 말을 먼저 했냐 그러면은 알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에요. 알게 하시기 위해서. 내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말을 왜 먼저 하셨냐 그러면은 알게 하기 위하여. 무엇을 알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는 어떠한 능력? 그래, 죄사함에 어, 권세가 있는 줄 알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께서는 이 중풍병자를 향하여 야, 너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죄사함을 받았다 말씀하시고 오늘 말씀처럼 그 말씀 다음에 중풍병을 고치셨어요. 이 중풍병을 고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어떠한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에요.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순서로 말씀해 주신 거라는 것입니다. 물론 중풍병자를 고치는 것도 예수님께는 중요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과 예수님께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알리는 게 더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자, 오 장에서의 중심이 뭐라고? 예수님께서는 뭐하러 오셨다? 죄인을 불러? 그래요. 바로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으신 분, 깨끗해 하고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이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칠십칠 절로 칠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의 예언이죠. 그 예언이 무엇이었냐 그러면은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라. 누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시냐? 죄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알게 하시겠다. 왜냐? 죄는요, 죄로 인해서 어디에 앉아있게 되어졌습니까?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죄를 역전시키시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이 되셨냐 그러면은 돋는 해가 되셨어요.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으니까, 어둠 가운데 있으니까 돋는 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죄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과 평강을 누리게 됨을 지금 사가랴가 예언하였고, 지금 중풍병을 고치심으로 이 제사 어둠과 죽음 가운데 있는 중풍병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구원과 평강으로 인도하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요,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사함을 받기 위하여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 그러면은 희생 제물을 가져가야 됩니다. 희생 제물을 가지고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 성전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또 누구를 만나야 돼요? 제사장을 만나야 된다는 것이. 희생 제물을 가져야 되고 성전으로 올라가야 되고 제사장을 만나야 돼요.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신 누구를 만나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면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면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를 만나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나병 환자를 어떻게 하셨어요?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대신하심으로, 대신하심으로 나병 환자를 깨끗게 하셨어요. 죄를 깨끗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중풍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그 고치심의 능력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것이에요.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물을 가지고 성전으로 올라가서 제사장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만나면 된다고요? 자, 이것이 성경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이 살펴보았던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는 나병을 고치셨습니다. 중풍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이 병고침, 이 병고침은 우리들이 복음을 전하는 어떠한 첫걸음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잘 생각하세요. 이 자체가 아, 예수님께서는 고치시는 분이야 라는 것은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먼저도 아니고 핵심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침뿐만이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회복되어지고 예수 믿으면 해결되어지고 라고 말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들이 주의해야 되는 것은 그 자체가 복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들은요, 나병 환자를 볼 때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야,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왔다. 예수님께 나와서 엎드려 겸손히 구했다. 예수님께 나와서 엎드려 겸손히 구한 자가 바로 이 나병이었고 그래서 고침을 받았다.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오 장의 핵심적인 구절이 뭐냐? 예수님이 누구이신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다는 거예요. 물론 이 나병 환자가요, 나병 환자가 예수님이 부른 게 아니라 예수님께 나아갔어요. 예수님께 나아가 엎드려서 겸손히 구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고침을 받았나요? 아니에요. 그것이 핵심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것은 그래도 이 나병 환자는요, 수고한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설교를 잘 안 해, 이것은. 근데 뭐, 어떤 것은 설교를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중풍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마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어, 이렇게 멈추지 않아야 된다. 어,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 또 친구를 위해서 수고하고 친구를 위해서 열심히 하면은 나음을 받는, 아니요. 그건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이해를 하라는 거예요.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 겸손하면은, 중풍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의 수고와 열심처럼 우리들이 하면은 나도 나도 이렇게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먼저의 복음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왜냐 그러면 분명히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예수님의 마음이 충분히 나와 있거든요. 예수님 뭐 하신다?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에요? 죄인된 너가 깨끗함을 받는 것이다 라고 주님의 원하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들이 열심히 하면은 치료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아니 그것보다도 누가 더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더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가 아무리 부정하다 하더라도, 내가 아무리 큰 죄인이라 하더라도 나는 너를 깨끗하게 하면 너를 구원할 수 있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심이, 우리들이 원하는 것보다도 주님이 더 우리들의 구원을, 우리들의 깨끗함을, 우리들의 해결되어짐을 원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렇게 해서 받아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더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하는. 이 주님의 원하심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깨끗하게 하십니다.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어떠한 자리에서도 여전히 지금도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향하여서도 깨끗하시게 하시기를 원하고 구원하시기를 원하고 또 승리케 되어지기를 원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라는 거예요. 내 수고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보다도 더 원하시는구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 복음 앞에 설 때에 우리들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들이 혹시 수고를 좀 덜 한 것 같더라도, 우리들이 조금 조금 좀 덜 한 것 같더라도 더 원하시는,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하노니 하시는 그 주님으로 우리들은 깨끗함과 구원과 승리할 수 있다라는 그 놀라운 복음에 아멘하는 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 내가 원하노니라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 주님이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너희로 알게 하리라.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 너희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고요. 무엇을 알았으면 좋겠다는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죄사함에 권세가 있으신 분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들의 관심은요, 내가 수고하고 열심히 해서 내가 겸손해서 받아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알게 하시기를 원하심 앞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노니라는 그 주님의 마음 앞에 서고, 내가 너희로 알게 하리라 라는 그 복음의 권세 앞에 서라는 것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이토록 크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하물며 우리의 형편과 소원을 위하여 일하시며 응답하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기록은 안 했습니다만 누가복음 오 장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뭐라고 오 장 십사 절에서 말씀했냐 그러면, 야, 너가 깨끗함을 받았는데 제사장에게는 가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말을 해요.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아무에게도 너가 깨끗함을 받은 사실 말하지 마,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병 고치는 자로 알까 봐요. 예수님은 병을 고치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먼저가 아니기 때문에 이 병을 고쳤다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너가 함부 말하지 마. 무엇을 알아야 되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시니까? 예수, 예수, 예수가 죄를 사하시고 깨끗하게 하고 구원하시고 건질 수 있으신 복음의 정답이다라는 그 사실을 알기 위해서지, 예수님은 병 고치시고 예수님은 치료해 주시고 예수님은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은 이게 아니라는 게, 이게 먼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무엇이에요? 아들을 내어주신 이가, 아들을 내어주신 이가 어찌, 어찌, 응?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잖아요. 응? 우리 안 고쳐주신다는 거예요? 회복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문제 해결 안 시켜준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는 더 큰 복음 앞으로 주님이, 주님, 복음의 주님으로 나아가야 된다. 주님이 뭐라고 하셨다고요? 응?
내가 원한다. 내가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신 큰 복음 앞에 서면 우리 그 주님을 찬양하고 그 주님으로 인하여 믿음의 굳건히 서 있고 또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기대하는 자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주님의 원하심과 주님의 알게 하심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죄인을 회개시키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부정한 자를 깨끗게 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죄사함의 권세가 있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손을 내미셨습니다. 안수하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짊어지셨습니다. 이것을 향하여 우리들이 내가 내가 깨끗, 내가 원하노니라는 그 주님의 마음 앞에 구원과 우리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그 놀라운 죄사함의 은혜를 향하여 나아간, 알게 하리라 하시는 그 놀라운 복음의 권세 앞에 더 나아가는 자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들을 주신 이가 어찌 아들과 함께 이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것은 다음, 그리고 그분이 하실 일이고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도 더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에요. 우리들은 내가 원하노니 라는 복음 앞으로 다시 나아갑시다. 너희로 알게 하리라라는 그 복음의 말씀 앞에 우리들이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